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오는 4월 27일과 28일 날 수원에서 첫 콘서트를 진행하는 가수 황영웅 소식입니다. 자, 먼저 어제 공카에서 발표한 CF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랜 시간 걸렸습니다. 만약에 이진호 유튜버가 우리 황영웅님을 머먹하더라로 건들지 않았더라면요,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황영웅 CF는요, 라면 관련 CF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왜냐면은 방송에서 라면 먹고 갈래가 아주 큰 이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영상입니다.
자기야, 라면 먹고 갈래? 자기야, 라면 먹고 갈래? 라면 먹고 갈래?
자기야, 만두 먹고 갈래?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황영웅님이 동료들을 초대해서 요리를 하는 모습인데요. 제법 잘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진호 유튜버의 머먹하더라 일이 없었다라면요, 아마 음식 관련 CF 밀키트도 찍을 수 있습니다.
광주 정다한, 대전 민수현, 서천 박민수, 동해 김정민.
안녕하십니까.
뭐야?
고향에 못 간 청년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다현이 형 감사합니다.
이거 너희들 새해 선물.
오, 뭐야?
아무 별거 아니야. 핸드크림하고.
와!
형님, 제가 나중에 서천김으로 갚겠습니다. 잘 쏜다, 너. 뭐야, 나 새로 봤네. 아, 이런 실력 가지고 있으면서 맨날 왜 시켜 먹었어?
야, 이거 목질 잘하시는데요.
한식 대처를 해야 돼. 왜 움직이는 게 없냐, 근데? 아, 불고기 냄새가 아주 좋구만.
고기 양이 엄청 많아.
맛있겠다, 이거.
야, 떡국이 어디서 고기 이렇게 많이 넣어주겠니?
명절의 아쉬움을 달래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아.
먹겠습니다.
봅시다. 아, 어때요? 괜찮아요?
근데요, 황영웅 씨가 끓인 떡국 얼마나 맛있게요. 저도 그 맛 참 궁금합니다.
맛있어, 맛있어. 정민아 많이 먹어.
맛있어요.
아, 이제 요거로 말할 것 같으면 우리 순자 씨가, 우리 할머니가, <laughs> my lovely 순자 씨가 만드신 잡채. 존맛 그 잡채.
네.
자, 요 김치는 전라도 김치야.
전라도 김치.
엄마가 이번에 김장 때 보내주셨어.
진짜 맛있어.
이번에 하신 거예요?
응, 이번 김장 때.
아, 그 김치가 대박이더라고요, 형님.
야, 이거 불고기, 이거는 산 게 아니라, 뭐, 양념, 엄마 레시피 줘가지고 뭐 제안온 건데.
아, 그래?
먹어봐봐. 맛있어. 맛있어.
김치 너무 맛있어.
아, 저도 원래 깔끔해요, 형님.
저 집이 대전인데.
저렇게 모여 있으니까 친형제 같고 아주 보기가 좋네요. 한 가족이라 해도 믿겠어요.
그리고 아쉽지만서도 결승에서 하차를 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제가 작년 8월부터 제가 아는 한 중견기업 대표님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권 교수는 황영웅 씨에 대한 일을 어떻게 생각하냐고. 그래서 제가 방송에 보이는 그대로다. 이진호 영상이 옳고 그런 걸 떠나서 3개 정도는 주작 영상으로 보이고 나는 황영웅 씨가 뭐뭐카드라로 피해를 입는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이미 그전에도 많은 영상에서 그분은 개인적으로 팩트 있는 방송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황영웅 씨를 화장품 회사의 모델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걸 소속사에다 전달했는데요. 쉽지가 않았습니다. 전 소속사 대표에게도 전했고 지금 현재 있는 우리 이사진에게도 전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우연하게 만났을 적에 CF를 소개해준 건 너무 감사한데 조금 부담스럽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속사 결정을 믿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도와준다고 했습니다. 이 CF가 왜 중요할까요? 어제 CF 소식이 있다는 건 뭘까요? 이제는 새로운 날개를 펴고 비상할 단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어제 라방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서도 제가 3월 말부터 지난주까지 6개 언론사 대표의 국장과 부장을 미팅을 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일입니다. 그리고 4개 방송국을 미팅을 했습니다. 물론 이것도 제 개인적인 일입니다. 하지만서도 화두가 된 거는 제 방송에 대한 겁니다. 그리고 당연 황영웅 씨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저는 있는 그대로 제가 느끼고 본 것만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울산에 내려가서 황영웅 씨가 6년 동안 계약직으로 일한 것도 확실하다라는 얘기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응원을 부탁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CF 결정이 났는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소속사에서 방송 광고면 더 좋을 텐데 먼저 지면 광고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면 광고는 뭘까요? 물론 한 언론사 대표로부터 제가 귀뜸을 받아서 스텝 한 분에게 제가 문의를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어제 발표를 했는지 아니면 원래 발표를 하기로 했던 건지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그게 중요치는 않습니다. 바로 축하할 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공카에서 아마 다음 주쯤에 어떤 제품인지 발표할 겁니다. 제가 들은 바로 이겁니다. 지명 광고이기 때문에 건강식품 관련일 겁니다. 건강식품 하려면요, 홍삼과 요즘에 관절 관련해서 건강식품이 많이 뜹니다. 그래서 황영웅 씨의 이 사진을 보면은 홍삼이 아닐까 제가 이야기를 드립니다. 정확한 거는 공카에서 들어보시고 공카에서 나오는 소식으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더욱더 중요한 거는 CF가 한 편이 아니라 그 다음 주에 또 소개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CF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축하드리겠습니다. 라면이 됐던 홍삼이 됐던 만두가 됐던 커피가 됐던 자동차가 됐던 핸드폰이 됐던 앞으로 대세는 별로 지장이 없습니다. 방송 소식도 6월부터는 꼭 공카를 통해서 알려지기를 바랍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